No way, no way. So many people call me fake.
네, 망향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속초 이마트까지 189km, 3시간 정도 남았는데, 주행 가는 거리가 이제 100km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8% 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러면 중간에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주행 중에 이렇게 막 조작을 해가지고 충전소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순정 내비게이션에서는 조금 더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지도를 눌러주시고요. EV3도 사실 똑같아요. 현대 기아 제네시스 최신 차량들을 보면은 거의 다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되게 편리한데, 모르시고 그냥 애플 카플레이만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속초 이마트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더카페 속초 이마트점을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리고 목적지 설정, 목적지까지 도착하려면 충전소가 필요합니다. 충전소 검색해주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냥 추천 경로가 있고, 여기다 충전소 포함을 하면 알아서 중간에 충전소 한 이쯤 해가지고 충전소 한 64%까지 충전하고 가면 된다. 이렇게 예상까지 해줍니다.